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아프리카 TV 랜딩 방송 연기의 달인. 오늘의 컨셉, 토크온 랜딩 아닌 척 하면서 1대1 캐시 포인트빵 한 후 놀리면서 다 이기고 반전은 서든 닉네임은 랜딩 스나이퍼라는 거. 예, 여러분들 랜딩 스나이퍼라는 서든 아이디를 위닉으로 한 후 서든 아이디로 압도적인 실력으로 서든어택에 접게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정말로 압도적인 실력으로 토큰으로 놀리면서 정말로 사람이 정말로 그런 서든어택을 그냥 때려치게 하는 정말 최악의 비매너 서든어택. <coughs> 아, 네. <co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서든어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큰을 우선 만듭니다. 토큰 서든어택, 1대1 서든, 서든 1대1 캐시빵 and 포인트빵 초고수만 미 초고수만 음질 일반 인원 선택 2명 2명. 확인 안돼. 왜 확인 안돼? 확인 안 되는데? 뭐지? 3명 5명 6명 5명. 왜 안 되는데? 왜 안 되는데? 뭔데? 뭔데 왜 안 돼? 안 되는 이유를, 이렇게 이걸 해야 되는군요. 팀보스 빨리 바꿔야 돼. 야, 왔냐?
얄루?
야!
얄루?
뭐 얄루야, 이 똥식. 안녕? 야, 1대1 뜰래?
그래.
너 포인트 캐시 있어?
어?
포인트랑 캐시빵이야, 여기. 초고수만이야.
나 속옷인데.
니 목소리만 들어도 개초보 같은데 뭐.
나 걔 몇인데?
아, 마이크 찌질거리지 마!
응.
어?
응.
너 엄크야? 아, 마이크 찌지 말라고, 이 개똥새끼야!
좀, 좀 조용히 말해.
아, 미안해.
응.
마이크 지금 괜찮니?
<laughs>
<laughs> 너 몇 살이야?
우선 한 판 뜨자.
알았어. 그럼 나 랜딩 스나이퍼 같이 하기 해. 나 랜딩이야.
지랄 말고 같이 하게 할게.
어, 알았어. 기다려. 방 만들고.
뭐 랜딩 뭐?
랜딩 스나이퍼 팀보 채팅에 떴잖아.
방이나 만들어.
너 일진이냐?
응.
졸라 세다. 나는 완전 야, 너 익사클린이야? 야! 비매너야! 흑형 캐리건.
예?
야, 너 개못하네? 아이디 샀지? 뭐, 아, 영어, 한글이 안 된다. 뭐지? 무슨, 야, 근데 뭐 1대1 뜰 건데?
쓰나.
스나? 아니, 아이템을 걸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아이템?
캐시야, 포인트야.
포인트 하나 하자.
포인트?
응.
그래, 포인트 일주일?
그래.
일주일, 자기가 원하는 거?
그래.
그래, 알았어, 레디해. 너 족발라줄게.
알았어, 얘들아. 어, 그걸 맘대로 해.
너 개못한 새끼. <laughs>
해보라고요.
아, P2P잖아, 똥새끼야!
병신.
뭐야? <laughs>
웃지마.
열받아.
웃지마. 웃지마.
알았어, 나가.
찌질이 같은 놈아.
메릉, 똥새끼. 메롱. 나가셈, 바보새끼. 이대로 실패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 판. <laughs> 아, 예. 아, P2P 오면 안 된다고 써야겠다. 잠깐만. 뭐야, 이거 어떻게. 방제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닌데? 뭐야? 방제 어떻게 바꿔요? 아, 여기 있다. 뭐야, 방제. 님,
안녕하세요.
P2P면 안 돼요.
예, P2P 아니에요.
그러면 랜딩 스나이퍼 같이 하세요.
예?
저 랜딩인데 랜딩 스나이퍼 같이 하세요.
랜딩 스나이퍼요? 랜딩이라고요?
네. 빨리 뜨세요. 저 초고수니까. <laughs> 족밥 받네. <laughs> 러닝이냐? <laughs>
<laughs> 형.
님.
형 목소리 들려요, 이거?
들려, 들려.
아니, 아니, 님 말고요.
야! 캐시 할 거야, 포인트 할 거야? 존나 잘한다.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이 새끼 뭐야? 핵인가?
누구요?
레디해!
님.
네.
이대로 하세요.
뭘 2대1이에요? 뭘, 2대1이 어딨어요, 혼잔데. 안 할 거면 나가세요. 레디하세요. 뭐 캐시 뭐 할 거예요?
캐시, 캐시, 캐시. 캐시빵.
예, 그럼 레디하시라고요, 캐시뻥.
<laughs>
아, 할 거야, 안 할 거야, 빨리 하세요, 레디! 아, 저 귀찮네. 승관모님.
예.
님 개 못생겼어요?
예.
목소리도 못생겼어요?
예.
똥 쌌어요?
예.
밥 먹었어요?
예.
저도 밥 먹었어요. 우리 아름다운 캐시빵 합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빨리! 강퇴합니다. 1, 2, 3.
아, 아니, 아니요. 저 말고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아, 저 이제 <laughs> 개못해, 개못해. <laughs> 네네, 캐티 뭐 할 건데요? 저 랜딩인데.
포인트, 안해, 안해. 캐시만 오세요. 포인트 안함. 캐시요. 캐시. 오케이. 그 캐릭터 상자. 오케이, 오케이. 레디. 아니, 레디. 레디. 톡, 톡, 톡 여기로 오라고 하세요. 3명. 자, 스나전입니다. 아, P2P잖아요. 아, 님 오세요. 자살하세요, 님.
예, 예.
아, 개 못하는 애들이. 저 랜딩인데 아시죠? 랜딩 스나이퍼. 에? 저 랜딩 아니냐고요.
예, 알아요, 알아요.
말을 안 해. 너 바보야? 너 몇 살이야? 어? 승관이! 너 몇 살이야? 뭐가 그렇게 좋아?
네, 14살이요.
그래 보여. 자살해, 자살.
잠시만요.
자살을 하라고, 자살.
투콘 부르고요.
아, 빨리 해, 빨리. 자살, 자살. 아, 뭐 하냐고!
맞다.
아, 쟤 또 왔네, 쟤 또 알아서 빨리 해!
아, 내가 왔다고. 아, 진짜 겁나 급하네.
아, 뭘 초보 새끼야.
형 일단 팀보이스 꺼요.
뭐, 뭐, 컨디, 뭐,
걸스데이 2개. 나에게, 중사에게 지고 아주 아름다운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나 녹화 중이야. 알지? 나 랜딩 연달 찍는 사람.
아니, 컨디 격자 가능해?
아니, 욕만 해야지.
아, 그래, 알았어.
조용히 해. 시작한다.
컨디 격자 가능하냐고.
안 된다고, 똥새끼야.
아, 눈치가 너무 까다롭게 하네.
귀마가리야, 개똥새끼야.
어, 시작해. 뭐, 아, 진행하라고.
알았다고.
어, 왼벽이 있어.
뭐, 니는 왜 백샷 똥새끼야.
아, 진짜.
바보 새끼야!
아, 진짜. 아,
고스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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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데이가 눈앞에, 내 눈앞에 춤을 춘다. 고스데이, 고스데이.
아,
오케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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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jump. One jump. 난 landing. Breaking.
나 키라. 브레이킹 땅. 오케이.
Landing, landing breaking. 아이!
키,
아이!
아이.
아! 라! 걸스데이! 나의 걸스데이를. 니네 걸스데이 안 주면 나 동영상 녹화하는 사람이다, 알지? 나 랜딩인 거 알지?
아, 그래, 알았어.
그래, 알았죠. 니 있겠죠, 뭐였어.
야, 무섭게 왜 그래?
나다! 우와! 우와! 러리 74% 이겼다! 우와! 고수대, 고수대, 고수대 1라만 막으면 고수대. 걸스데이 두 개 다 알지?
왜 두 개야?
왜 말 바꿔? 네가 두 개라 그랬잖아. 걸스데이 2라 그랬잖아. 아, 걸스데이 2라 그런 거야?
어.
아, 그럼 한 개 하자. 한 개 딸게. 도망가면 진짜 니네. 아, 나 완전 지구 끝까지 찾아가는 사람이다. 완전 무서운 사람이다, 나.
아, 그래, 잘났어.
응, 똥새끼.
아, 나 진짜.
나한테 중사한테 3대0 나간 새끼. 나 간다, 나 간다! 덕사 간다!
어, 해.
간다!
하라고.
나 간다!
아, 말.
간다, 간다! 아! 따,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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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빠, 오, 와, 오, 랄랄레! 야, 야.
어.
와, 엄마! 어머니 브레이킹이에요! 어, 살살 좀 해. 일라 따면 내가 이기냐?
아, 일하.
일라지, 이 똥새끼야.
미안해.
알았어, 걸스인을 준비해. 야, 근데 너 73번 어비했냐? 왜 이렇게 못해? 어? 야.
긴장해서 그래. 아, 진짜.
<laughs> 승관이 어딨지? 걸스데이 주세요. 네. 나갈게요. 걸스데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친추 해야지. 걸스데이. 걸스데이 주세요.
나 이제 딴 사람이랑 하고 있어요?
아니요, 먼저 주세요죠.
아, 안 튀어요. 아, 나, 진짜.
아, 빨리 주세요. 지금 주는 거예요.
아, 알았다고.
이거는. 이거 오세요, 이 방. 주세요, 빨리.
<laughs> 야, 이래.
뭐야, 창고 안 들어가요. 님 어비했어요? 전적 졸리 좋은데 왜 이렇게 못해요?
아, 뺐어요.
근데 주세요.
아,
주세요. 제가 이겼잖아요. 님 개발렸잖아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라프를 못 쏘잖아요, 님. 그 대신.
아니, 뭐 계속 자꾸 이상한 질문을 유도하지 마세요.
인정?
그냥 받고 시작할 거니까요, 저는. 저는 승부에 냉정한 사람입니다. 러닝투님, 빨리 주세요. 러닝투님, 창고 들어가세요.
네네네네.
빨리요, 10초 안에 들어가세요. 5, 4, 3, 2, 1. 잘했어요. 주세요. 저 진짜 이거 완전 안 참는 사람이에요.
아, 아, 기다려봐요. 아, 준다니까요? 안 준다고 했어요?
빨리 주세요.
아, 안 준다고 했어요?
근데 빨리 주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저 다른 사람 기다려요. 다른 사람 해야 돼요.
빨리, 빨리 하세요. 빨리 주세요.
아, 한 사람이 하고 있으니까요?
안 줄 것 같잖아요.
아, 준다니까요. 님 시청자가 몇 명인데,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시청자 없는데요?
뒤질 일 있어요? 지금 저희가?
저 랜딩이에요. 저 랜딩.
아, 그래요. 그러니까 준다고. <laughs>
저 랜딩 4층 아니에요. 랜딩 맞아요. 목소리 들어보면 아시잖아요. 네?
목소리 똑같은데, 저 인맥 중에 태양건이랑 똑같은 애 있거든요? 님 여자친구도 똑같은 사람 있는데 어떡할까요? 님도 똑같은 사람 아니?
하연이 누나요?
네.
하연이 누나는 똑같은 사람 많던데.
네,
아니, 그게 아니라 하연이, 내 여자친구예요.
네, 그래, 전화 통화해봐요.
아, 뭐야, 근데 왜, 그거는 상관없잖아요.
인증하면,
지금 이게. 빨리 주세요.
아, 못 믿음.
못 믿던 말도 빨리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똥새끼 개 못하는 새끼야. 걸스데이 빨리 줘.
인증할 거 없어요?
뭘 인증을 해, 없어. 목소리밖에 없어.
기다려봐요.
빨리 줘, 빨리. 엄마 온단 말이야.
<laughs>
빨리. 빨리 주라. 지금 끌면은 클마한테 말한다, 니네.
말이 안 들었어. <laughs>
주세요. 졌잖아요.
랜딩 스나이퍼.
저 랜딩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나가주세요. 안 받을게요.
아, 줄 거라니까요?
다른 사람 하세요. 안 받아요.
아, 줄게요. 아, 준다니까요.
안 받아요. 님들같이 비매너 1대1 지고 비매너 사람 싫어요.
안 준 사람.
나가세요. 이 치사한 것들.
나중에,
나가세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1대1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여러분들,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말하는 대로. 렐로? 렐로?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 됩니까? 마이크, 여러분 기다려야 됩니다. 방이 터진 것 같아요. 네, 방을 다시 만들겠습니다. <coughs> 1대1 P2BX 캐시, 서드, 캐시빵, 포인트빵, 고수만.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 됐고요. 제 말 들리세요? 마패님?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마패님 1대1 뜰 거예요?
예,
님 P2P 아니에요?
예. 예, P2P 아닙니다.
그래요? 그러면 랜딩 스나이퍼 같이 하게 하세요. 저 랜딩입니다.
<laughs> 뭐,
랜딩 스나이퍼 1대1 투고수.
아, 순하실 거예요. 순하실 거예요.
네, 스나요. 저 랜딩이니깐요.
<laughs>
웃지마 똥새끼야, 정들어.
저 라플인데.
그럼 꺼져.
예.
잘가. 진짜 갔어. <laughs> 진짜 갔어. 진짜 갔어. 진짜 갔어. 800원짜리가 어딨어, 똥새끼를. 이렇게. 저는 날 놀려, 이렇게. 왔냐, 소울. 소울 1대1 뜰래?
잠만요.
뭘 잠만이야. 들어와서 가지고 1대1 뜰까 빨리빨리 타야 될 거 아니야. 뭘 웃어, 정들어. 뭘 또 웃어.
아, 왜 그래요? 왜 그래?
뭘 왜 그래. 야, 소울. 너 15살이지?
예.
나 32살이야.
저 씨발 사이코 새끼네, 저거.
저요?
너요, 씹새끼야.
미안합니다. 1대1 뜰 거야, 안 뜰 거예요?
<laughs> 랜딩 같다.
저 랜딩이에요. 랜딩 스나이퍼 같이 하세요.
랜딩이요? 뭐?
랜딩 스나이퍼 같이 하세요. 저 진짜 랜딩이에요. 목소리 똑같잖아요. 쏘리!
저 씨발, 저 사이코 새끼 저거.
뭔 사이코야, 형이 랜딩인데!
아,
쏘리, 같이 하게 1대1 뜨죠?
킹
형 랜딩 스나이퍼 아이디 맞지, 랜딩 스나이퍼?
어, 잠깐만. 아니요?
아니, 같이 하게 하라고. 채팅창 보이잖아. <coughs> 아이고.
랜딩, 하나, 울산 랜딩 플레이 아닌가? 원래?
아, 그건 부캐고.
또라이네, 저거.
아니야, 또라이 아니야, 너. 빨리 같이 해야지. 1대1 뜨자, 캐시빵. 내가 지면은 너 캐시 10,000원 준다.
어, 진짜 랜딩 같다.
나 진짜 랜딩이야.
하지 마요.
나 거짓말 안 치는 거 알지? 랜딩 거짓말 치는 거 봤어, 안 봤어? 솔직히 안 치잖아.
봤어요. 와, 저 사이코 같다. 무섭다.
<laughs> 쏘리. 쏘리.
와,
쏘리, 빨리 들어와. 1대1 해야지. 1대1 해서 형한테 캐시 줘야지.
와, 진짜
<laughs>
존나 똑같다.
오, 쏘리, 쏘리 들어온 거야?
잠깐만.
오, 쏘리. 빨리 들어와.
제 닉네임 알아요?
오성이, 빨리 들어와.
개소리요. 이거,
오성아, 빨리 와라.
친추예요.
적립금? 너희 아이 적립금이야?
야, 내가 한글이 안 쳐져. 니가 친추해봐.
마요. 예.
랜딩 스나이퍼 친추해.
아, 나 지금,
아, 빨리 하라고.
제가 지금 바빠요.
안 하고 나가. 사람도 빨리 오니까.
잠깐만.
아, 10초 안에 해라.
아, 하지 마요, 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저 지금 저거, 아, 잠만. 진짜.
빨리 해.
형님, 목소리 끊겨요, 목소리.
아, 꺼져, 그러면.
목소리 끊겨.
꺼져.
저 지금 이거, 핫타임 리그 조금 남았어요.
아, 꺼져, 그러면. 뭐, 핫타임 같아. 니 얼굴 핫타임으로, 진짜. 한 명이 나왔습니다. 소리가 나왔기 때문에. Fuck you. 삭제. 삭제하고요. 1대1 캐시바 P2PX. 제발 한 명만 빨리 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북한에 살고 있었던. 뭐야? 뭐야? 랜딩. 랜딩, 내가 랜딩인데 네가 왜 왔지? 뭐지? 울산 랜딩 뭐지? 나의 사칭이 여기에 돌아다니고 있는 것인가? 헐. 나의 사칭이 여기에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왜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지? 오, 나 전적 왜 이렇게 좋아? 30승 5패. 오, 이거 뭐야? 오. 제발 한 명 와줘요. 부탁드릴게요. 제발. 오, 왔다가 또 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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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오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빨리 들어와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BGM, BGM. 여러분, 저 BGM, 방송용으로 BGM 엄청나게 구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보시면 놀래요. 저 엄청난, 어디 갔어? 근데 안 들어오지? 아, 왜 안 들어오지? 아, 들어와야 되는데. 저게 안 들어오네. 아, 이게 안 들어오네. 아, 안 들어와.